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뉴저지 목사회 정기총회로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종의 입술로 통하지만 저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언하고 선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제가 설교 제목을 잡으면서 이렇게 길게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본문 말씀 그대로 인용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습니다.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뉴저지 목사회. 그런데 제목만 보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무슨 말씀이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많이 말씀을 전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 모인 분들이 전부 목사님들이시죠. 이제 우리가 전하는 데서 끝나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저는 굳건히 믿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전했으면 내가 철저하게 이 말씀에 대해서 먼저 본을 보이고 먼저 순종하는 이러한 목회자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말씀은 뻔한 말씀 같은데 이걸 한번 우리 목사님들이 가슴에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언약의 하나님이시죠. 약속의 하나님이라고 말씀 표현도 합니다. 근데 언약과 약속은 좀 차이가 있어요. 분명히 언약의 하나님, 구약의 언약의 하나님, 그 약속하신 것을 분명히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 약속과 언약은 무슨 차이가 있느냐? 언약이라고 하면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냥 약속 그러면 같은 의미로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은 이 언약에서 주는 그 의미에서는 조금 약한 그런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이신 분이신데 하나님 그 말씀이신 분이 약속하셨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목사님들은 훨씬 잘 하겠지요. 말씀을 전하는 분이시니까 잘 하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보통 보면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지 않고 말에나 일에나 다 내 생각으로 합니다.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나의 삶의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말에나 일에나 다 내가 왕이 돼서 내가 다스리고 내가 통치합니다. 주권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그 주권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주권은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그 통치를 하나님이 하시는데 내가 나의 삶을 하나님이 섭리하시도록 맡겨드리지 않고 내가 나의 삶을 통치하고 있다. 상당히 아이러니한 이러한 삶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하시면서 언약의 하나님이 말씀이신 예수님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언약의 하나님의 그 뜻대로, 약속대로, 그리고 예언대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사함도 받고 또 영생의 길, 구원받고 영생의 길로도 가고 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삶을 살면서 말에나 일에나 주님의 이름으로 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드실까? 구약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구약은 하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기를 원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순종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생각하시고 계신 모든 것을 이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통해서 펼치시는데, 불순종할 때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 나의 백성이라고 했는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가차없이 치십니다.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얼마나 속상하셨으면 그러셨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죠. 북이스라엘 앗수르를 통하여서, 남유다 바벨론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징계를 하십니다. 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좀 진지하게 이 말씀에 대해서, 이 언약에 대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이 진지하게 우리의 삶 속에 행함이 따르는 목회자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 특히 뉴저지 목사회 보면 뉴저지 교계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솔선수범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신 것이 뭐냐? 구약 시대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그렇게 강조했어요. 그러나 신약이나 구약이나 신약을 통틀어서 봤을 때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고 계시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선포하신 것이 계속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통치가 다 그 안에 들어있죠. 그 하나님의 마음이 뭐냐? 하나님의 마음은 내 백성 내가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 백성 내가 사랑한다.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대신 돌아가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중에서 14절에 보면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 온전하게 이 모든 것이라고 이 표현했는 그 위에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성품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성품인데 거기에 보면은 거룩, 사랑, 제가 단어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룩, 사랑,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인내죠. 서로 용납, 피차 용서, 이런 것이 다 들어있죠. 단어 하나하나를 보면 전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것이고 우리에게도 그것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하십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이 사랑 때문에 예수님 보내셨죠. 이 사랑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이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이유가 이 사랑이 모든 것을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15절에 보면 아까 우리 같이 봤습니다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우리가 평강을 이룰 때는 나 자신을 내가 컨트롤할 수도 없을 만큼 흥분되고 아주 자기를 컨트롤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치닫게 됩니다. 말에나 일에나. 그런데 이 평강이라고 한 것이 뭐냐? 분명히 여기서는 말씀하시는 이 피스는 하나님 나라의 평강일 것입니다. 이 평강의 의미를 깊이 원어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 있습니다. 에덴이 그거죠. 에덴이 하나님 나라인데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 에덴, 그 에덴의 기쁨이 계속 지속되는 것이 평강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주십니다. 이 평강을 위하여 너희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한 몸으로 이루셨다. 한 몸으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목사회도 이렇게 부르셨고 우리가 목회하는 그 목양지에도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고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한 몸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잘 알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그 교회에 지체된 우리 모두들, 여기에 또 대표되는 저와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한 몸으로 불렀고 우리 목사회도 불렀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하나님의 속성을 받은, 하나님의 성품을 받은 우리가 온전하게 매는 그 십자가의 사랑의 띠로 묶어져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에 대한 순종이 이루어질 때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 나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계획된 일을 펼치실 터인데, 우리가 이 뉴저지 목사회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이러한 목사회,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행하는, 그리고 말하는 우리 목사회와 우리 또 가정과 우리 목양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